자, 문제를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자, 일단 좀 키울게요. 자, 어디로 이동해야 돼요? 여기로 이동해라. 자, 이 상태에서 뭘로 봐야죠? 여기로 가려면은 씨디 이거죠. 근데 여러분, 이건 뭐라고 했어요? 앞에 요걸로 시작하면은 절대 경로로 이동하는 거예요. 근데 이렇게만 하셔도 되죠. 왜냐면 이건 지금 뭐예요? 앞에 내가 이걸 생략하면 현재 뭐가 생략되어 있는 거예요? 점 슬래시죠. 점은 뭐예요? 점이 바로 뭐다? 요걸 말하는 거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렇게만 하셔도 돼요. 자, 그럼 현재 저 여기 왔죠? 네. 자, 여기 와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여기서 여기서 user 쓰면 뭐예요? 여기서 유에스 탭만 하셔도 됩니다. 아, 요거는 생략해도 되고요. 네. 요거는 원래 디렉토리면 이거 붙여야 되는데 요건 생략해도 됩니다. 그 다음 뭐 하면 돼요? whoami 한번 입력해서 내가 이거라는 걸 알고 뭐예요? 씨디 한 다음 뭐다? 에스디 탭만 입력하셔도 됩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 어떻게 하면 돼요? 씨디 한 다음에 디이 탭만 하셔도 된다는 거. 그 다음에 여기서 뭐 하면 돼요? 씨디 더블유 탭만 하셔도 이렇게. 자, 여기까지 금방 왔죠? 됐습니다.